자, 우리 엘앤에프 에코앤드림 피엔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십이월 십삼일, 네, 벌써 이제 금요일 다섯 시 이십팔 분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하시면서요, 이 구독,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또 응원이라고 생각하는 거니까 좀 많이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사 거래일째 이제 증시가 잘 반등이 나와준 모습이죠. 이제 어느 정도 시장은 안정화를 좀 찾았다, 이렇게 좀 평가를 할 수가 있겠지만, 좀 여전히 이 코스피의 외인 이탈, 자, 이 부분은 여전히 좀, 네, 좋지 못한 모습입니다. 여전히 뭐 환율은 뭐 미쳤어요. 그죠? 자, 어찌됐건 이제 내일 또 오후 네 시에 또 대통령 탄핵안 표결이 또 진행된다고 하니까 우리가 또 결과를 또 한번 잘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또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엘앤에프가 또 오 점 사칠 퍼센트 하락, 그리고 에코앤드림 삼 퍼센트 상승, 피엔티 영 점 삼육 퍼센트 하락, 이렇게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사실 이제 장기적으로 우리가 지금 꾸준하게 투자를 지금 유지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내일 오르고 뭐 오늘 또 내리고 뭐 이런 거에 너무 여러분들이 신경 안 쓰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일희일비 한다고 하죠. 그죠? 오늘 올랐다고 해서 좋아할 것도 없고 내일 뭐 내렸다고 해서 실망할 필요다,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좀 단기적으로 뭐 단타 하시는 분들이나 뭐 단기 스윙 하시는 분들께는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안 되겠지만, 우리가 좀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고 간다면 일희일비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결국은 이제 목표치에 도달하는 이제 그 시간이 문제라는 거지, 지금 여러분들이 흔들리실 필요, 네, 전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도 지금 여러 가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자, 먼저 유럽 연합에 좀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독일 수상이 유럽 연합 전체에 지금 전기차 보조금 도입을 지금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월에 이제 독일 조기 선거가 있는데, 유독 지금 어려운 이 독일 내 완성차 업체들, 특히나 지금 뭐 폭스바겐이 좀 굉장히 좀 많이 어려운 그런 상황이라고 지금 전해지고 있죠. 그리고 뭐 벤츠, 아우디, 뭐 비엠더블유 같은 뭐 여러 이제 자동차 회사들, 결국 이제 이 업체들을 도와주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역시나 보조금 제도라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지만, 이 전기차와 지금 뭐 요거는 자료를 좀 열어놓고 말씀드리는 게 낫겠네요. 자, 바로 요건데, 이제 이차 전지와 이 전기차 산업은 성장률 반등을 위해서라도 보조금 유지가 아니라 오히려 확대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확대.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독일뿐만 아니라 많은 지금 글로벌 보조금 정책, 이런 부활들이 결국은 이제 전기차 업황 회복으로 갈 수 있는 아주 가장 좋은 정책이다, 뭐 이렇게까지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나와 있지만 폭스바겐이 최근에 굉장히 좀 좋지 못한 뭐 이런 내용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각국의 보조금 재도입 그리고 확대가 결국은 전기차 업황 회복으로 확실하게 이, 이어질 수 있을 것이다. 뭐 이런 전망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이 유럽연합의 전기차 보조금 또 재도입이 될 것이냐 한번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고, 테슬라는 이제 또 세계 자동차 시장 사 위를 또 기록하고 있는 인도 시장 쪽에 또 뛰어든다라고 하는 이제 요런 또 소식입니다. 십이월 구일 이제 또 이 모델 Q 출시 뭐 이런 부분들인데, 인도 시장도 워낙에 이제 큰 시장이기 때문에 이 잠재적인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특히나 또 인도네시아 쪽에는 이제 우리나라 또 이 현대 자동차와 또 엘지엔솔이 또 이제 함께 해서 현지에서 생산하고 판매까지 하는, 네, 그런 또 이제 전략을 또 하고 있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제 또 이에스에스를 또 우리가 무시할 수가 없는 게, 지금 뭐 글로벌적으로 이 전력 부족 사태가 너무나 심각한 상황이다 보니까 이에스에스, 그러니까 이제 이 에너지 저장 장치 시스템 이 시장이 정말 급격하게 고성장하고 있습니다. 지난 삼 분기 테슬라 실적만 본다 하더라도 이 에너지 사업부의 엄청난 성장이 보여졌어요. 그래서 지금 이 모습이 테슬라의 이 캘리포니아 이제 메가팩 이에스에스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뭐 또 추가적으로 이 단계 프로젝트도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대부분 이제 엘에프피 배터리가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결국은 셀 삼 사도 엘에프피 배터리 확실하게 이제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엘엔에프도 이제 엘에프피용 이제 또 양극재 개발, 이 또 국책 과제라고 해야 되나요? 이제 <clears throat> 그 선도하는 기업 이제 또 엘엔에프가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앞으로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현대차가 말이죠, 이 중국 쪽 시장을 다시 한번 또 전략을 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중국 공략을 위해서 또 베이징 자동차와 일 점 육조 원 또 투자가 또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이 아무래도 전기차 시장, 중국도 워낙에 큰 시장이기 때문에 앞으로 현대 자동차 다시 한번 좀 반전을 이루어낼 수 있을 것인지 너무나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을 또 해보게 됩니다. 에스케이온이 사실 이제 또 현대차랑 또 이제 열심히 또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은 에스케이온과 현대차의 또 합작 법인 쪽으로 사실 이제 유미코라고 하는 회사가 양극재를 또 공급을 하고, 유미코 쪽으로 또 에코앤드림이 전구체를 지금 공급을 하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내년부터는 이 전구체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에프이오씨 이 수혜를 받게 될 수 있는 그런 이제 소재란 말이에요. 양극재는 전구체가 있어야 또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결국은 탈중국과 함께 더 증설을 해야 되는 지금 그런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양극재가 이백오십만 톤, 그러니까 전체 회사 총 캐파를 합쳤을 때 전구체 같은 경우에 지금 백만 톤도 지금 간당간당하거든요. 생산할 수 있는 능력들이. 그러니까 결국은 증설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동안의 부족분은 이제 중국에서 수입해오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이 됐는데, 이제는 그렇게 하면 또 이제 이러한 이제 뭐 아이알에이라든지 첨단 세액공제 보조금에서 또 제외가 되는 뭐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전구체 역시도 증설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 이 년 안에는 보조금을 축소를 못할 거다. 지금 이렇게까지 전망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배터리는 확실하게 기회를 잡게 될 거예요. 신규 전기차는 정말 계속 쏟아져 나올 거고요. 앞으로 이제 이 전기차의 또 새로운 퍼포먼스는 이제 앞으로 완전 자율주행에서 나오게 될 겁니다. 배터리 기술도 더 성장을 해야 되고, 앞으로 이제 이에스에스 시장에 활용될 엘에프피 배터리, 뭐 피엔티는 장비 쪽으로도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내년부터는 이제 엘에프피 배터리도 영 점 이 기가와트시급으로 이제 생산을 하기 시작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모멘텀들은 네, 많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장기적인 관점으로 반드시 보셔야 되고, 일단 오늘 엘엔에프는 이십일선 잘 버텨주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종가는 위쪽으로 올라와 줘야 돼요. 그죠? 그래서 내심 십이만 오천 원 선 다시 한번 좀 돌파가 되면서 마무리가 되는 거. 자, 이게 이제 십이월의 목표고요. 에코앤드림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최근에 이만 이천팔백 원 찍고 다시 한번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종가 기준으로 해서 요 라인을 좀 타고 간다면 충분히 이만 오천 원 돌파와 이십일선 돌파. 그래서 올해 연말 안에는 삼만 원 선 근처에서 마무리되는 거. 요렇게 지금 목표하고 있고, 그리고 피엔티의 경우에는 쌍바닥을 또 찍었었죠. 그죠? 그래서 쌍바닥 찍고 다시 한번 좀 오일선 지금 돌파가 나온 상황인데, 다시 한번 이십일선으로 치고 올라가면서 사만 오천 원 위쪽에서 십이월 마무리. 자, 요게 이제 목표입니다. 아시겠죠? 반드시 좀 장기적으로 가져가시기 바라겠고, 오늘 올랐다고 해서 기뻐하지 말고 오늘 내렸다고 해서 실망하실 필요 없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정말 장기적인 목표 확실하게 잡아놓고 가야 된다라는 거죠. 자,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번호로 엘엔에프는 엘엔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고, 에코앤드림은 드림, 피엔티는 피엔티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모두가 앞으로 수익 날 수 있는 매매 전략 꼭 이어나가시길 희망하겠습니다.
자, 증시가 이제 어느 정도 잘 버텨주는 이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제 연말 연초 다가오잖아요. 지금 현재 연말입니다. 돈 나갈 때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단기적으로 반드시 수익을 좀 만들어 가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단기 급등주는 제가 실시간 정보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김선생 이렇게 이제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제가 초대를 해드리고 있고, 이 정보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알고 가셔야 될 내용들만 딱딱 짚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네, 정보도 입수하시고 그리고 단기적으로 꾸준하게 수익 쌓아 나갈 수 있는 종목 제가 열심히 엄선해서 공유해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실시간 정보방 들어오시면 제가 꾸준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뭐 매일같이 공유를 저도 최대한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여러, 여러분들께서도 욕심을 좀 가지시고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십이월 십삼일 코오롱 이제 생명과학 요렇게 이제 공유를 해드렸는데, 이 코오롱 티슈진과 함께 지금 인보사, 지금 미국 임상 삼 상이 순항 중이에요. 인보사가 이제 무릎 골관절염 또 이제 치료제로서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퇴출이 되면서 소송까지도 진행이 됐었는데 최근에 무죄 선고받고 미국에선 이미 임상 삼 상까지 순항을 하고 있습니다. 매수가 이만 천 원 이하로 잡아드렸고, 단기적으로 이만 사천 원, <clears throat> 이만 사천 원 목표, 중기는 삼만 원 목표 이렇게 좀 잡아드렸고, 손절가는 일봉상 이십일선 이탈 나오면은 손절하셔라 이렇게 이제 안내해드렸고, 또 차트적으로도 숙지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확실하게 또 표시까지 해드렸습니다. 그러면 실제 차트를 좀 보여드리게 되면, 자, 보시면은 이제 오늘 이만 천 원 이하 쪽으로 매수 의견을 잡아드렸었고, 그게 만 구천 원 일봉상 이십일선 여기 이탈 나오게 되면은 손절하시면 된다. 네, 이렇게 이제 공유해 드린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강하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이만 사천 원 이 단기 목표가 돌파는 완료가 됐습니다. 그죠? 그래서 하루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짧게 끊어 가시는 분들은 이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 만들어 드렸고, 지금 중기로 좀 본다라고 한다면 제가 삼만 원 이렇게 좀 잡아 드렸기 때문에 좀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는 좀 끌고 가시면서 삼만 원까지는 네, 충분히 목표하셔도 된다. 이렇게 이제 공유해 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단기 수익 역시도 오늘 완성이 되면서 이십 퍼센트 네, 잡으신 분들은 수익 축하드리겠고요. 연말 연초 돈 나갈 때 많잖아요. 그죠? 그동안에 손실도 많이 하시고 예수금도 늘려나가자라는 마음으로 단기 수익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꼭 실시간 정보방 들어오셔서 저 김선생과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겠고, 내가 빠르게 매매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없다, 뭐 직장 다니라 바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다음, 다음 이제 이천이십오 년 정말 이 다섯 배 상승 가능한 이 대박 종목 같이 지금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종목 역시도요, 이제 조단위급 기술 이전 나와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다섯 배가 아니라 그 이상도 저는 가능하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매집 막바지 구간이에요. 훨씬 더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반드시 기회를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는 바닥 구간 잘 다져낸 이후에 이제 상승 시작 추세 돌려진다라고 한다면 분명하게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니까, 자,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대박 요렇게 이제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는 분들 네, 함께 하도록 할 거고, 실시간 정보방에 또 같이 초대를 해 드릴 거니까요. 정보도 꾸준하게 확인하시면서 또 여력이 되시면 단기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김선생 이렇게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어제는 미국의 이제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었잖아요. 근데 예상치보다 상회했습니다. 그죠? 예상치보다 상회했다는 거는 사실 이제 우리에게는 좀 좋지 않은 그런 결과고, 그래, 그래도 이제 이 신규 실업 수당 청구 건수는 예상치보다 증가했어요. 그죠? 이건 이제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음 주, 어, 미국은 이제 십팔 일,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이제 새벽이 되겠죠. 그래서 한국 시간 십구 일 새벽입니다. 그래서 이 십이월 십팔 일에 과연 그러면 이제 추가적인 금리 인하를 할 것이냐. 그럼 잠깐 지금 데이터를 좀 보게 되면은, 자, 보시면은 지금 구십육 점 사 퍼센트죠. 그죠? 그래서 지금 한 차례 더 추가적인 인하, 어, 가능하다라고 지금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의 기준금리는 이제 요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세 차례 지금 인하를 할 것으로 기대가 되는 상황이고, 이제 내년 일월에는 좀 동결 쪽으로 무게가 잡혀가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꾸준하게 미국의 이제 이 금리 인하 기조가 좀 꾸준하게 이어질 것이냐. 예, 이게 또 이제 우리나라 증시에 또 충분히 모멘텀이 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역시나, 어, 잘 확인이 필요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 결국은 이제 십사 일, 이제 내일이죠. 이제 탄핵 또 표결이 또 진행이 될 텐데, 참 지금 이 사태가 좀 빠르게 이제 진정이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진짜 이러다가는 지금 주한 대사들 우리나라 지금 정부 현재 못 믿겠다라고 하잖아요. 그죠? 지금 보이콧을 막 계속 외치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사태가 이제 빠르게 진정이 된 이후에 전반적인 모든 것들이 안정화를 좀 찾아가면서 다시 한번 증시에 이 상승으로 이어져야 한다. 이렇게 지금 저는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꼭 같은 마음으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하게 좀 안정화가 된 이후부터는 증시가 확실하게 좀 상승이 나와주는 이런 모습으로 가야 된다는 거죠. 이미 지난 시월보다도 지금 더 낮은 지수잖아요. 그죠? 지금부터 미리 준비하시면 여러분들께서도 분명히 큰 수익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새롭게 준비했습니다. 자, 사 분기 실적 시즌을 여러분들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이제 삼 분기 실적 시즌은 지나가고 있습니다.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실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이 사 분기 실적 확실하게 폭발할 이 종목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직접 제가 기업 탐방까지 다녀왔기 때문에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사 분기 흑자 전환 굉장히 지금 유력한 상황이고요. 올해보다 내년 이십오 년 실적이 훨씬 더 좋을 기업입니다. 반드시 잡으셔야 돼요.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지금 어마어마하게 큰 손들 매집이 들어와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고요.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아무리 못해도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말 거뜬하게 올라갈 수 있는 기업입니다. 아시겠죠? 반드시 잡으셔야 돼요. 오구삼팔 삼공삼일 희망하시는 분들은 실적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는데,
자, 삼 분기는 아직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완료되는 대로 다음에 한번 또 보여드릴 거고요. 지난 이 분기 실리콘투 확실하게 잡아드리면서 두 달 동안 다섯 배가 올라가는 엄청난 주가 상승을 보여주면서 큰 수익 만들어 드렸습니다. 실적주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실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에 이어서 이십오 년 상반기 역시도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항상 상승이 나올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저평가된 종목들 미리미리 들어가시는 게 중요한 겁니다. 내년 상반기 정말 대시세 폭발할 종목 준비했습니다. 제가 뭐 매일같이 여러분들 커뮤니티 게시판에 투표를 하고 있죠. 이차전지, 에이아이 반도체, 제약바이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전력에너지와 가끔씩 이제 뭐 우주항공, 방산 뭐 이쪽도 이제 언급드리긴 하는데, 제가 가장 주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차전지, 에이아이 반도체, 제약바이오, 요렇게 지금 제가 늘 공유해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년 상반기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올해 하반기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그죠? 자, 그래서 역시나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대시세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섹터별로 준비해 놓은 이 대시세 종목 반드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잡으셔서 정말 큰 수익 만드셔야 돼요. 제가 그동안에 잡아드렸던 뭐 제주 반도체 역시도 다섯 배, 엔캠 역시도 다섯 배, 솔브레인 홀딩스 역시도 세 배, 다 큼직하게 수익을 만들어 드렸어요. 제가 이전까지는 항상 문자로도 이렇게 공유를 해드렸었는데 지금은 금감원 규정상 이렇게 하면 불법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저 잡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는 안 하고요. 제가 실시간 이 정보방 그리고 대시세 공유방 이렇게 제가 초대해드려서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 이십오 년 상반기 대시세 종목 꼭 공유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제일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이 알테오젠이에요. 제가 무려 사백육십오 번 영상을 좀 이렇게 찍어 드렸는데 제가 거짓말 할 필요가 없으니까 딱 증명 차원에서 보여드리면 작년 십일월 팔일부터 영상을 꾸준하게 찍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 이제 십일월 팔일부로 딱 일 주년이 됐어요. 보이시, 보이시죠? 이십사 년 십일월 팔일. 요렇게 제가 꾸준하게 알테오젠을 영상 찍어 드리면서 절대 매도하지 아, 마셔라. 제가 요날부터 이제 찍어 드린 거예요. 십일월 팔일. 보이시죠, 여러분? 십일월 팔일. 그래서 십일월, 올해 십일월 팔일까지 무려 일곱 배 가까운 상승입니다. 지금도 저는 매도 금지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지금 시가총액 이십삼조 원까지 올라왔는데 저는 사십조 원 그 이상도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여러분들 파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지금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주반도체도 작년에 잡아드리면서 요렇게 상승 나와줬단 말이에요. 요때 이제 다섯 배 이상 올라갔고요.
엔캠 역시도 마찬가지죠. 엔캠도 작년에 연말에 칠만 원 선 근처에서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때도 다섯 배 이상 수익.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요 상승 나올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미리미리 잡아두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십오 년 상반기를 여러분들 정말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 섹터별로 확실하게 준비해 놨으니까 내년 상반기에도 저와 함께 정말 큰 수익을 만들어 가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대시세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오늘도 참 긴 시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